자, 이제 아까 우리 그 교육 세미나 이제 JM WORKOUT 과정은 처음 오신 거예요. 그래서 기존 세미나는 이제 방향성 제시, 그렇다면 이제 교육 세미나는 실제 교육이었습니다.
예.
그래서 지금 이 이제 교육 세미나에 또 처음 오셨고, 처음 또 오프라인 과정에 오셨잖아요.
네.
그래서 아까 또 처음에 이제 인터뷰를 하셨, 했었고, 지금 교육 세미나를 듣고 나니까 또 어떻습니까? 이렇게 좀 뭔가 얻어가시는 게 있습니까?
예. 처음 그 김정민 대표님 영상을 접했을 때, 아, 웨이트가 이런 거구나라는 걸 느꼈고, 그 나름의 좀 약간 두근거림이 있었습니다.
네. 네. 네.
저도 운동을 좀 많이 하긴 했지만, 효과보다는 그냥 왜 나는 남들보다 중량을 많이 못 들까?
네. 음.
왜 나는 좀 몸이 안 커질까?
네.
이런 궁금증이 있었는데, 영상을 처음 접하고서 좀 더 그 세부적인 내용을 알고서 운동을 할 때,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것보다는 아, 좀이라도 가슴 운동할 때 이런 거는 조절해야 된다, 이런 걸 하면 안 된다라는 걸 알고서 조심스럽게 하다 보니 평상시보다도 더 운동이 잘 되고 피로감도 덜하고, 확실히 운동을 하고 나면 그 다음날 너무 힘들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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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일 해야지만 켜진다라는 생각에 무작정 했었는데, 오늘 와서 그 세미나를 보고 그다음에 아, 직접 또 해보고 그러니까 아, 이래서 전문가한테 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.
네. 네. 네.
왜냐하면 모르니까요.
그쵸.
그럼 모르면 배워야 했거든요.
그러니까 기존에 알고 있던 것도 약간 좀 이게 제대로 알고 있나 그렇게 생각되시죠, 이제.
네. 예.
어, 그게 어려워져야 돼요. 처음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제대로 알게 되면 어려워지고, 그 어려워지는 거에서 하나하나 이제 내 걸 만들어가면 나중에는 이제 전문성을 갖게 되죠.
네, <laughs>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 그럼 이제 다, 이제 실제 트레이닝 데이라고 해서, 어, 부위별로 이제 교육 세미나에 참석하신 분들을 모시고 실제 트레이닝을 이제 그 근육을 쓸 수 있게 최대한 만들어 드리는 이제 과정을 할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오실 겁니까?
아유, 와야죠.
예, 진짜 오실 거죠?
예, 전 아직도 궁금한 게 많습니다.
예, 예, 예. 영상에서 오신다고 분명히 얘기했었습니다.
<laughs> 네.
그럼 오셔야 돼요.
예, 알겠습니다.
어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요.
네.
자, 이제 하나, 둘, 셋 하면 화이팅 한번 이렇게 하겠습니다.
예.
예. 자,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
오늘 세미나